안녕하세요. 제가 매일 그 유튜브를 조금씩 이제 뭐 음식을 한다든지 뭐 김치를 만든다든지 또 요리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일상을 여러분에게 그냥 자연스럽게 쇼트로 많이 보내드리고는 있는데, 제가 또 그냥 직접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이제 가끔 제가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새벽 시간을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 소개 좀 하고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70이 넘다 보니 시간이 그렇게 아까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6시에 일어나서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것을 이제 계획을 한 게 이제 있어서 그렇게 하는데, 어떤 때는 좀 힘이 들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제 일어나서 제가 해야 할 일을 이제 다시 재구성해서 이제 플랜을 이제 다시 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며칠 전, 지난달에 어떻게 했냐면, 한 달은 너무 이제 긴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일주일을 잘라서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제가 이제 그 새벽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해야 할 일을 이제 목록을 정하고 또 했으면 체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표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이제 했으면 이제 하면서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그 적기를 월화수목 월 일월화수목 금토하고 이제 목록을 적어서 이제 6시부터 뭐 이제 일어나서 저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경전을 이렇게 읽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경전을 이제 그 우리의 그 유튜브에 이제 카톡방에 이제 두 곳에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하면은 이제 읽으면 한 장씩, 그러니까 완료, 매일매일 이제 과제가 나오죠. 그러면 완료라고 어떻게 올리고, 그게 이제 의무적으로 하기 때문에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곳을 더 안 하다가 다시 이제 시작을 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그 이제 세계적인 그런 연차 대회에 그 말씀이 훌륭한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루에 하나씩, 그 시간 하나씩 이제 거기서 끼워놓고 읽는데 정말 그 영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 노력하기 위해서는 아주 좋은 그런 그 말씀을 제가 읽고 합니다. 그게 끝나면 제가 이제 영어는 제가 평생 계획을 세우고 또 매일 하다가 또 이제 뭐 못 하다가 또 다시 영어를 해야지 하다가 그게 몇십 년이 걸린 거죠. 지금 70년이 이제 70세가 조금 넘었지만 그게 왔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영어 한 과씩 제가 따라서 하면서 아주 쉬운 것부터 지금 이제 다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매일 체크를 하다 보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끝나면 이제 제가 이제 체조를 국민 건강 체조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그 릴레이션 하면서 이제 그 체조를 할 수 있는데 너무 재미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그 몸의 모든 균형을 이렇게 잘 깨워주고 이제 그러는 거 이제 유튜브에 있거든요. 그래서 틀어놓고 한번 5분이면 되니까 그거 매일매일 제가 하고요. 그게 끝나면 이제 식사 준비를 해요. 그럼 8시 정도 돼요. 6시에서 8시 2시간 정도 제가 이제 제 시간을 오로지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식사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10분 내지 15분 그 정도가 걸릴 거예요. 그래서 피아노 이제 한 두 곡, 한 곡이나 두 곡 그렇게 이제 연습하고 이제 그리고는 이제 제가 출근을 하는데 그 아침 그 시간이 아주 그렇게 아깝고 빨리 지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생겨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니까 제가 조금씩 조금씩 내일 뭐 어떻게 되는 세상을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 나가니까 행복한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혹시 뭐 시간이 무리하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타이트하게 한번 일찍 일어나서 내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안녕.